안녕하세요. 제가 초코입니다. 오늘은 프리즘 스토리의 트렁크 소개를 올릴 건데요. 제가 한동안 일이 있어서 유튜버 활동을 못해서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메모리 패스. 음. 왜냐하면 제가 바닷가 갔다 온 이후로 동영상 많이 못 찍어가지고 오늘 이거 찍는 거를 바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먼저 파베레어 롤리캐스톤 이거 두 개 키트, 쿠레레어, 페미닌, 노말 <laughs> 이렇게 다 삼 개예요 세트가. 그 삼 개 서프라이즈, 이건 몇 개지? 아, 저도 이거 모르겠네요. 아무튼 서프라이즈. <clears throat> 프리즘 스톤 디어크라운 장미니 가디건, 디어크라운, 오니, 레이스, 레깅스, 스타츠 부츠. 이건 오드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지만 이게 그래도 이게 이 북 있잖아요. 여기가 그 오드 의상이기 때문에 오드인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어스매직, 이건 일본 나라 분이겠네요. 아무튼 이게 그 채오리 거예요. 다이어리에서 갖다죠? 그 다이어리에서도 구할 수 있는 거고요. 페미닌 이거 두 개 높은 스톤에서 샀고요. 이거 일곱 번째 페미닌 릴스 브릴리언트 짠 슈퍼레어. 슈퍼레어랑 프리티레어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. 그다음 너무 손이 그거 얇아 보여. 초점 쿠레레어. 초점 잘 안 맞아가지고. 붙이고 원피스 콩고부 쿠레레어 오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오드인 것 같아요. 섹시해요 세트죠. 이거 이제 모자만 보면 돼요. 파베레요. 아는 것만 얘기해드릴게요. 어, 이게 그, 그 뭐였지? 아, 이름을 까먹어가지고. 파블레요. 음, 컬러 체인지 거예요. 컬러 체인지 사시면 들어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저한테 절대 안 됩니다. 구독자 오십 명이 되는 경우 가능하고요. 에스엠게요. 얘는 모르겠고요. 더블레래요.
모르는 거는 그냥 말하지 않을게요. 얘는 이름이 뭔지를 모르겠네요. 아무튼 이게 그 높은 스톤이더라고요. 게임 영상을 한번 봤더니 어떤 사람이 미, 미에다가 이걸 해봤더니 그 레인보우 뭐지? 레인보우를 어, 어쨌든 했더라고요. 그래서 높은 스톤이라는 거 깜짝 놀랐어요. 아무튼 스타일이에요. 여기까지 레어 스톤 있고요. 이제 노멀입니다. 쿨. 야, 그리고 어제 그 뭐시게 동영상을 하나도 못 올려가지고 오늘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올렸거든요. 저번에 찍었던 거 하나. 그래가지고 보셨으면 되게 감사할 것 같아요. 헐, 벌써 사 분이야. 섹시. 팝. Feminine. 이어서 또 feminine. 이게 다 뺏겨졌어요. 여기 흰색 부분이. 종이를 제가 붙여놔서 그런가 보네요. 이렇게 됐다. 제가 디어크라운 트렁크 갖고 싶은데 저희 부모님이 안 사주셔가지고 그냥 나루 트렁크를 구매할까 생각 중이에요. 에스닉 하고 러블리. 이게 이 부츠가 튀어나와 있었어요. 스타.
근데 꿈부프 심포니아 스타일이야. 꿈부프 스톤 있잖아요. 이거 빼고. 근데 꿈부프 이게 다 기어르는 핑콜이 있어요. <laughs> 네. <laughs> 네, 그럼 이것으로 프리즘스톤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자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럼 빠이빠이.